미쳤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우.
마스크가 없어진 상태라서 지금 따로 만들어야 합니다. 작업을 할 건데 여기 플라스틱 자국 보이시죠? 플라스틱으로 제가 단단하게 붙여놨는데도 이게 굉장히 떨어지기가 쉬운 재질이라서 금방금방 파츠들이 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보크스 프라 재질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본드가 먹지를 않아요. 제가 멍청하게도 제일 귀중한 얼굴의 파츠를 잃어버려서 어떻게 할까 많은 조언을 구했는데, 어떤 분은 에폭시 퍼티로 조형을 하라고 하고 어떤 분은 그냥 3D 프린트를 하시는 분한테 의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뭐 비용도 비용이고 해서 제가 그냥 직접 조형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안 돼!
근데 이게 마스크를 깎는 작업이라서 퍼티로 할까 싶다가 마침 집에 이런 프라모델이 있어서 여기서 요 부품을 떼어갖고 조형을 해볼 겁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어? <laughs> 지가 알아서 떨어지네요? 어디 갔지? 여기 사이로 들어가 버렸어. 안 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오씨, 이게 없어지면 끝장입니다. 여러분, 나와라! 캬! 자, 엄청 조그맣죠? 뭐 거의 손톱만한 크기의 파츠인데 요거를 한번 펴볼게요. 이게 펴지나? 어? 너무 잘 펴지는데? <laughs> 쭉쭉 펴줍니다. 보이십니까? 약간 좀 짜글짜글하긴 한데 이 정도면은 뭐 어차피 조형을 할 거니까 완벽하게 일자로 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쭉 편 금속판이 제가 도색을 해놨었기 때문에 신나로 닦아줄 거예요. 면봉, 신나, 살짝. 자, 이렇게 지금 대충 도색된 블랙을 신나로 다 닦아줬어요. 좌우 대칭인 마스크를 만들 거기 때문에 A4 용지를 이렇게 좀 접어서 준비를 해줬습니다. 연필로 대충 역삼각형을 그려볼 거예요. 자, 준비물은 풀이 없어갖고 <laughs> 목공풀, 니퍼, 신나 하나 더, 입이 없는 인게이지 얼굴입니다. 생각해보니 연필도 없어서 건담 마커를 쓰기로 했습니다. <laughs> 요 정도 크기. 요 정도 사이즈면은 아주 딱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카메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위화감이 <laughs> 없어 보이는데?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순탄합니다. 방금 잘라놓은 요 삼각형 손톱 크기만한 요 종이 조각에다가 목공풀! 호잇! 호잇! 발라 발라 서 여기 금속 덩어리에다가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자, 이제 요 모양대로 니퍼로 한번 잘라볼까요? <laughs> 손이 막 달달 떨려. 이게 힘이 엔간치 필요한 게 아니네요. 하우! 뒤에 있는 종이 먼저 떼야죠. 잘못하다가 또 손톱 밑으로 들어가면은 조선시대에 고문받는 사람처럼 셀프 형벌을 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종이를 떼어주고 반쪽으로 접어줄게요. 약간 마스크 삘이 나죠? 자, 한번 여기다가 사이즈 체크. 완성! <laughs> 내 파츠 어디 간 거야? 아무튼 완성은 했어요. 기존이랑 좀 다른 부분은 있겠지만 이제 도색을 할 겁니다. 제가 지난 방송 때 숟가락 도색을 했는데 사실은 이거를 지금 도색하려고 아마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하나를 더 만들어놨는데 여기다가 일단 임시 컬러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집에 이게 있더라고. <laughs> 아니 이거 하나 도색하겠다고 스프레이 사는 거 좀 약간 오버일 수 있잖아. 그래서 일단 화이트로 한번 해보고 이 위에다가 유광 처리를 해보려고요. 사람들 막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조형 잘해놓고 왜 그래? 무서운 짓을 제가 해볼 겁니다. 아니 이거 써본 사람 없잖아. 새로운 길을 내가 개척을 해주는 거지. 이거 쓰면 어떻게 나올까? 내가 보여준다고. 해볼게요. 호러 방송. 저번에 제가 라이브 할 때 그 도색 라이브를 했었는데 고수님들이 오셔갖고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되게. 하하하 재밌다 하하하 이러시면서 <laughs> 내가 재밌게 방송, 아, 왜 안 나와. 여러분들에게 이제 웃음과 재미와 신선함을 선사해주는 방송으로 가기 위해서 직접 손수 만든 금속판 희생해보겠습니다. 사람들 비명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하지마! 이러면서 싫어할 거야. 화이트가 살짝 안 좋은 점이 이게 금방 마르니까 자국이 좀 남네요. 단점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그 화이트의 끝에 금속 부분과 금속판이 만나면서 지워지네 자꾸. 여기까지 내가 생각하지 못했는데 나쁘지 않은데 라고 하기에는 나쁜가? 다시 신도림으로 가야겠습니다. 거의 뭐 신도림이 집이야 집. 글로 이사할까? 지금 집 앞에 복도에 나와 있어갖고 창문 열고 지금 서페이서 뿌리고 도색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조형은 좀 며칠 간격으로 나눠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얼굴도 바뀌고 옷도 바뀌고 이러고 있는데 <laughs> 방금 일어나갖고 상태가 안 좋아요. 마스크를 얼굴에 붙일 때는 이 에폭시 퍼티라는 제품을 쓸 거예요. 이렇게 연두색과 하얀색으로 나뉘어져 있는 굉장히 고무 찰흙 같은 애들이 나와요. 얘네 두 개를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계속해서 문질러주면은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면 딱딱해지면서 접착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갖고 마스크를 얼굴에 붙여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 본드가 붙었던 자국 이 가운데에다가 퍼티를 동그랗게 말아갖고 붙이고 마스크 뒷면에다가는 좀 평평하게 퍼티를 퍼트려서 붙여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합체를 시킬 겁니다. 되게 찐득찐득해요. 점성이 어느 정도냐? 이게 엄청 찐득찐득한데 이렇게 찰흙처럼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친구들을 써줄 거고 비율은 1대1로 섞으면 됩니다. 연두색 친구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드는데 이 콩알만한 연두색과 하얀색 1대1 비율로 맞춰놨고 요거 두 개를 이렇게 합쳐갖고 문질러줍니다.
이렇게 날카로운 집게 같은 끌이라고 해야 되나? 끌 같은 거를 사용을 해갖고 좀 부위를 넓혀줍니다. 좀 더 딱딱해지고 경화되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게 좀 긴 시간인데 하루 정도 놔두면은 얘가 이렇게 굳어가면서 접착제 성질을 띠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조형 그리고 접착까지 완성! 아이고 힘들어. 장장 3일에 걸친 조형이었습니다. 볼 때마다 슬프지만 어쩔 수 없죠. 어때요? 이 정도면은 동손은 아니더라도 은손 정도는 되지 않나? <laughs> 이게 오히려 서페이서의 밑색이 살짝 올라오면서 그 펄 화이트랑 오묘하게 섞이면서 푸른빛이 좀 돌고 있어요. 의도치 않게 기존의 컬러랑 조금씩 색이 다르다 보니까 이게 살짝 입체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고, 마스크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차피 그늘이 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신경을 쓸 건 아닐 것 같습니다. 사실 원래 기존에는 요 마스크 모양이 요 V자 없었어요. 여기는 도색을 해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일부러 좀 파줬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깊이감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금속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두께감은 역시 프라판에 비해서는 굉장히 얇죠. 금속이다 보니까 살짝 조금 더 차갑고 날카로운 느낌이 더해지는 것 같아. 내가 만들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면 나머지 조립 다시 시작해볼게요. 아무튼 내 마스크 완성했어! 슬퍼라. <laughs> 조립을 계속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죠? 어휴, 내가 진짜 컨텐츠 달라고 뭐 빌고 빌었더니 니퍼까지 분질러 주시고 <laughs> 점심 들어왔더니 <laughs> 씨뻘 김치라고 홍보를 하고 있네? 내 마음인가? 오! 대박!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사주라는 게 있나봐. 나 오늘 운세가 최근 들어서 제일 낫네? 100점 만점 중에 50점이네요? 아, 오늘의 운세가 50점인 걸 알았으면 제가 오늘 밖에 안 나왔죠. 입기만 해도 행운 상승, 베이지 원피스. 아이씨, 나 오늘 회색 입고 왔는데 베이지 입고 올걸. 행운의 골프? 골프 안 쳐, 이씨. 건강운 나쁨? 대박. 나 내일 대장내시경이라 갖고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쫄쫄 굶고 있거든. 완벽한 하루를 만들어줄 거는 3번, 19번. 뭐야? 게이트 넘버 얘기하는 거야? 아, 이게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고. 나 아무 잘못도 안 했다고.